거기에서 심 누구지? 걔가 나온 게?
심은경.
아, 심은경.
음.
거기서 얘 좀 떴어. 연기.
연기를 너무 잘했잖아요.
음.
오늘 두 번째 보는데 너무 <laughs> 재밌었어요.
나 넷플릭스 깔았는데.
하여튼. 음.
음, 생각을 말아요.
지나간 일들은 아 그리워 말아요.
떠나갈 님인데
떠나갈 님인데 꽃잎은
시들어
이거 기타 칠 수 있는 곡이다.
슬퍼하지 말아요.
아니 아까 이 노래 듣는데 막 가슴이 뭉클하면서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.
음.
얘 왜 이렇게 잘해요?
아니 자기는 왜 눈물이 요새 자주 나?
아니
저번에 내 노래 듣고 눈물 난다 그랬잖아. <laughs> 어?
아니 왠지 막 그 이 노래 속에 그 절절함이 그런 것 같아요.
늙는 거 아니야?
아니 다른 노래는 안 그러는데 막 절절함이 느껴질 때는 핑 돌더라고요.
음. 이뻐.
음.
나는 이십일 세기가 좋다 그랬잖아. 삶을 우리가 만들면서 연기해도 되니까.
어디로 갔을까?
근데 연기자도 연기도 잘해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. 음. 그래야 더 느낌이 더 좋아.
어디로 갈까요?
아, 이 노래가 그 연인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가만히 들어보면 사람의 인생에 대한 그 내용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슬로우.
어, 그래서 아까 이렇게 들으면서 아, 이렇게 삶을 노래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노래를 가사를 조금 살짝 바꿔서 이렇게 노래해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
말아요. 꽃잎은 시들어 슬퍼하지 말아요.
음.
때가 되면 다시 필걸. 서러워 말아요.
잘하네, 노래.
우!